이게 뭐야, 캐테.
뭐라고? 이거 영상 올라갈 거다.
<laughs>
영상 올라간다고 이게?
어, 어, 양?
잠깐만, 잠깐만, 나 닉 좀, 잠깐만, 나 닉 좀.
파인애플 광산 해파리. 어, 아, 박제, 아, 박제하고 싶었네. 아, 씨발.
예?
양?
양이잖아.
양? 일단 양, 양. 양이 매우 많은 양이면 되지 않을까?
양양을 만들자.
이 양이 아니잖아, sheep이잖아.
유형 양양을 만들자.
음, 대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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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어, 이게 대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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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충.
아, 좀
예.
아니, 뭐 쓸 수 있는 블록이 없어.
양이다. 양이다.
이케이보다
<laughs> 양이다. <clears throat> 누가 봐도 양인데?
야, 애들이 나 블록 못 쓰게 하는데?
글자로 그냥 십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지, 낭만이 없잖아.
그러면 투표를 못 받지.
그래. 투표를 받을 수 있을 정도의 양. <clears throat>
재밌게 글자로 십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이게 매우 많은 양이지.
난 빠르게 해야.
태어나 일 분 남았는데 드디어 양을 제작하다니.
<laughs>
아니, 닥쳐 있겠야.
<laughs> 야, 저거 <laughs> 다리가 흙으로 뒤덮인 건가요?
이 새끼 뭐야?
양 다리 원래 더러워. 그래서 양다리 하지 말라 그러잖아.
약간, 약간 그 맞아서 죽어가는 양 느낌으로 그렇게 좀
<laughs>
쟤는 왜 저래?
양다리 원래 더러워. 그래서 양다리 양다리 하지 말래.
조용히 좀 해봐. <laughs> 쟤, 쟤, 조용히 좀 해봐.
재원아, 도대체 뭐가 재밌는 거야?
왜 저래? 지 혼자 공감대 찾고 지 혼자 웃고 있어.
재원아,
정, 정승훈 존나 웃기네.
재원아 죽지 마.
아, 저거, 저거 뭐, 저거.
재원아, 재원아 죽지 마.
씨,
아, 이거 뭐 돼지야.
재원아 죽지
뭐야, 얘.
스파이더.
뭐야, 얘. 뭐야, 얘.
이건 돼지잖아, 씨.
아, 지금, 지금.
레전더리, 레전더리.
어후. 뭐 앞면 한물 있어.
아, 한 번 한 명 이 새끼가 일 등 했어?
와, 야, 태훈이 열 명 중에 십 등.
어, <laughs> 나 열 명 중에 칠 등 했어, 칠 등.
어? 말도 안 돼. 아니, 야, 근데 내 거 작품 얼마나, 얼마나 멋있냐.
한 판 더 하죠.
설마.
마.
거미, 거미.
스파이더, 스파이더. 내가 또 이거 전문이야.
야.
사람 손을 표현해야 되는데. 오케이. 사람 손이라고 믿겠지, 이거?
아이씨.
아, 뭐야. 징, 아, 징그러, 징그러, 최악, 최악, 징그러, 최악, 최악, 최악.
어? 슈퍼 개징그럽네 진짜.
잘 만들었는데 근데 엄청 잘 만들었는데?
최악, 최악.
사이아크데스.
뭐야, 이거. 오.
아, 뭔 거미가 통일하면 뛰어올 것 같이 생겼어.
괜찮아. 야, 야, 씨발, 야, 씨!
레전더리.
<laughs>
야, 야, 이거는, 이거는 좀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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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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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저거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, 저거.
저건.
아, 이걸 뭐.
나 팔 등 했어, 그래도.
오버모드.